안녕요.
안녕녀. 종로 YBM e4u 미친토익 listening 최윤선.
종로 YBM e4u 미친토익 LC 강의는 지원쌤입니다.
11월 12일 Part 2 난이도는
난이도는 중정도의 난이도였다.
중. 자, 어려운 문제 5개 준비했습니다. 17번부터 시작이네요. 출발. Is the conference room in use now? A.
Oh, I already made a reservation.
B.
Yes, we provide a catering service.
C.
An annual trade fair in Sydney.
Conference room 지금 사용 중인가? A.
오, 제가 벌써 예약해놨거든요.
B.
네, 우리는 케이터링 서비스를 제공해드려요.
C.
매년 무역 박람회 시드니에서.
결국 지금 사용 중인가? 아, 쓸 수 있나? 나 예약해놨으니까 걱정하지 마. 쓸 수 있어. 오답.
우리 뭐 conference room이라고 하니까 또 케이터링 서비스가 나온다든지 무역 박람회 나온다든지 이런 것들 연상 오답이었습니다.
저희가 항상 강조하는 발음들이 있는데 trade, fair.
네.
설마 trade fair 일어났어요. 외국인이 어떻게 발음해? 시작.
Trade fair.
Trade fair. 쟁반 박람회 토익 안 나옵니다.
네.
Trade show를 붙여서 하면 trade show.
Trade show.
다음 21번. Do you want to leave now or wait until the traffic clears up? A.
I think so.
B.
I have to put together some reports.
C.
She lives in a rural area.
해석. 지금 가고 싶냐? 아니면 그냥 교통이 조금 치워질 때까지, 그러니까 교통이 좀 막 다 깨끗해질 때까지니까 뭐 완화될 때까지 기다릴까? A,
제 생각도 그렇습니다.
B,
저는 보고서를 좀 만들어야 되거든요.
C.
그 여자는 시골에 살고 있습니다.
오호, 지금가 아니면 기다려다 나중에가 그랬더니 나 보고서들 어차피 작성해야 돼가지고 지금은 못 가가 왼쪽 오른쪽 중에 오른쪽 거를 paraphrasing 했는데 살짝 난이도가 높네요.
갈 수가 없다. 네.
근데 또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있어. Clear는 청소하는 거 아니에요?
아.
교통을 청소할 때까지요? 그러니까 아니라 clear는 치우다 뜻이니까 완전히 치워질 때까지가 이게 이제 교통 완화될 때까지.
치워질 때까지. 맞습니다.
아, 아무튼 clean이 청소하는 겁니다.
네.
자, 오답이야.
선택의 의문문 들어갔을 때는 뭐 yes와 동의어, I think so 이런 거 안 되겠죠?
Or. 아니, 근데 상황을 줄게요. 어떻게? 600 들어야 될까요? 중급실전 들어야 될까요? 난 그렇게 생각해.
Yes. Yes 이런 거 안 되죠.
음? 교포세요? <laughs> C는
<laughs> 이렇게 보세요. 네, C는 아, 또 항상 또 live 떠나다 나오면 lives 우리 살다 거주하다 이런 거죠. 유사 발음 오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어도 안 되네요. She.
네, 그렇죠.
그리고 왠지 rural area 하면 시골이죠. 그리고 도심은 약간 urban area 이런 거.
네.
오케이. 23. When are you planning to open a new branch? A.
We will expand the customer base.
B.
Sure, I can do it.
C.
Didn't you check the email?
해석. 너 말이야, 언제 새로운 지사 오픈할 계획이니? A.
우리는 고객 기반층을 확대를 할 것입니다.
확장. B,
그럼요. 제가 할 수 있습니다.
C.
이메일 확인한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이 이메일 확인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참 답으로 많이 나오죠.
맞아요.
야, 네 행사 오냐?
이메일 확인한 거 아니야?
어, 행사 어디서 한대?
이메일 확인한 거 아니야?
사장님 발표됐냐?
이메일 확인한 거 아니야?
이메일 아직도 확인 안 해서 이럴 수도 있고.
<laughs> 네.
자, 그래서 만능입니다, 거의. 외적 답변이고요. 오답.
우리 또 open new branch, 새로운 지점이라고 하니까 또 고객 기반, 고객층 요런 거.
고객층을 넓혀야지. 마케팅 해야지.
네, 연상어. 그리고 의문사에는 yes와 동의어, sure 안 됩니다.
뭐 I think so든 ok든 뭐 다 안 되죠.
네.
25. How will you get to the film festival today? A.
I have some deadlines to meet.
B.
A famous director.
C.
I enjoyed myself.
너 말이야, 영화 페스티벌 오늘 어떻게 가려고? A.
나 마감을 맞춰야 하는 게 좀 있거든요.
B.
유명한 감독.
C.
저 정말 즐거웠습니다.
페스티벌은 즐겁지.
<laughs> 즐겁죠?
아우, 찰떡이야. 그리고 영화 감독!
감독! 영화 감독.
<laughs> 어쨌든 바빠가지고 못 가. 오늘 마감기한 맞출 것들이 있어서 이런 느낌이고 거절 못 가요. 자, 오답.
아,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영화 하면 또 감독, 뭐 축제 하면 즐겁다. 이런 것들 전부 다 오답 연상어였네요.
오케이. 27. Who can teach the new recruits this week? 의문문이네요. Question mark. 그랬더니 A,
He should renew it.
B,
When will they start?
C.
No, it's old one.
Recruit은 신입사원, 새로 뽑힌 사람. 그러니까 새로 뽑힌 사람 누가 교육시키냐 이번 주 거. A,
그 남자는 그것을 갱신해야 합니다.
B,
언제 시작을 하죠?
그들이 그 새로 신입사원들.
그렇죠?
C
아닙니다. 오래된 것입니다.
해서 그래서 결국 누가 교육시킨다고 신입들? 걔는 언제 시작이지? 이렇게 역질문 외적 답변이고요. 요 they는 recruits를 받았죠.
네.
오답.
A의 renew, 뭐 new 이런 거 유사 발음 또 자주 나오고요. 역시 또 의문사에는 no 버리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new가 새로운 거니까 C의 old, 저 오래된 것도 반의어 이것도 연상어로 볼 수 있겠네요.
아, 그렇죠. 맞습니다.
이렇게. 자, 우리가 파트 2에 나왔던 거 다섯 개 봤는데 미친토익 형광 불라방 녹화 인강 함께하고 있고 벌써 이제 12월이 다가온다는 게 막 소름 끼치고 네, 그렇습니다. 지치지 말고 저희 미친토익 컨텐츠들 늘 업데이트 되는 거 구독 알람 설정해 놓고 함께 보도록 하시고 그리고 혼자 공부 못하겠다 하는 분들은 미친토익을 문을 두드리시길 바랍니다. 요 또 컨텐츠 보고 뭐 매료돼서 왔어요 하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오세요, 오세요!
미친 관리, 미친 강사와 함께 미친 듯이.
오세요! 오세요!
자, 고생 많았습니다. 다 같이 안녕녀 할까요? 시작. 안녕녀, 고생했어요.
안녕요.
네.